으라차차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차입니다. 오늘 벌써 토요일입니다. 일주일이 벌써 이게 휙 하고 지나갔는데 벌써 토요일이라니 사실 믿기지가 않는데요. 자, 오늘도 열심히 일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포천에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아무튼 열심히 일단 일하도록 하고요. 뭐 그건 그렇지만 최근 어, 시청자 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이 생기더라고요. 뭐냐면 우선 영상의 취지와 줄거리의 어떤 내용과 관계없이 비하 발언하거나 아니면 인신공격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앞뒤 문맥에 안 맞게 다시는 분들이 종종 보이더라고요. 뭐 물론 그런 분들이 제가 잘못했던 건 아닌데 그냥 제가 잘못한 걸 지적하면은 제가 겸허하게 받아들이거든요. 근데 그게 아닌 그냥 말도 안 되는 걸로 이렇게 뭐 공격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일단 그런 분들의 특징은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제가 그냥 두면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두면 서로 싸우게 되더라고요. 그 댓글을 보는 불편한, 눈으로 봤을 때 불편하신 분들이 거기다 또 리댓글, 대댓글 이렇게 계속적으로 뭐 신경질적인 어떤, 어, 상황이 연출되는데, 제가 앞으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어, 활동성이 없고 그냥 그런 이상한 댓글만 다시는 분들이 나타나면 과감하게, 어, 삭제를 조금 진행해야 될 것 같고요. 기존에는 유튜브 정책상 제가 댓글 삭제를 안 하거든요. 근데 유튜브 자체적으로 삭제하는 기능이 있어서 뭐 이렇게 좀 안 좋은 댓글을 달면 자동으로 삭제 처리를 합니다. 제가 여태까지 뭐 지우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대신에 좀 정말로 말도 안 되고 비하 발언하거나 욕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이렇게 블랙 처리를 진행했습니다. 어, 아무튼 그거는 그냥 그대로 진행을 할 거고요. 자, 두 번째는 타 유튜버에 대한 언급인데, 비교하거나 언급하거나 하는 걸 되도록이면 조금만, 어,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그분과 저와의 관계성을 떠나서, 어, 서로 팬층끼리 싸울 수 있는 그런 요지가 생기기 때문에 조금만 더, 어, 신중하시기 바라고요. 만약에 그 부분들이 댓글이 만약에 달리면 제가 조금 나서가지고 적극적으로 조금, 어, 삭제하는 방향성으로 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 그런 거고요. 아무튼 오늘도 한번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기 바래요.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어, 제가 한 사십오 분 정도 기다렸는데 외곽으로 나가는 대리운전 첫 번째 콜이 하나 떴습니다. 어디냐면 바로 광진구 중곡동인데 육만 원 정도 되는 요금이에요. 사만 팔천팔백 포인트. 로컬 기준에서는 뭐 나쁘지 않은 금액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나갈 거고요. 지금 포천 시내 안쪽에는 대략 한 오십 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콜이 얼마나 없었으면 네 시간 동안 한 콜도 못 잡은 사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비록 좀 늦게 나왔지만 오늘 어제 좀 무리해가지고 오늘 늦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첫 번째 그냥 뜬 거 그냥 바로 가기로 마음 먹고 그냥 마음을 살짝 내렸습니다. 자, 중곡동부터 이제 시작을 할 건데 도착을 딱 해서 그때부터는 시간당 빨리빨리 움직이는 계산으로 뜨면은 가격만 맞으면 바로바로 움직이는 전략으로 오늘도 움직여 볼 거거든요. 자, 오늘도 한번 행운을 빌어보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중곡동으로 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친구분 댁에 놀러 오셨나봐요. 아, <laughs> 예, 제가 여기 트렁크 한번 이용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타 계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서울 갔다 또 오세요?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와야죠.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어, 서울 갔다가
예.
우리 정부 주도로 첨단
따가 와야죠.
댁이 여기 아니세요?
항공교통산업의 표준화기구인 에이에이엠이 세계 최초로 출범했습니다.
아, 저 여기는 아닌데요. 이 동네에서 대리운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이엠은 도심 항공교통인 유에이엠과 중장거리 항공교통인 알에이엠을 포괄하는 개념으로 수직
아유, 갔다가 오기 쉽지 않을 텐데.
아, 괜찮습니다.
이착륙이 가능한 무인 항공기 등으로 미래 산업입니다.
고객님 안전하게 해드릴게요. 예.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서울
어떻게 가세요, 그래?
아, 여기서 또 잘 해가지고 올라가야죠. 어, 괜찮습니다. 예, 걱정해 주셔서 감사해요. 자, 운행을 종료합니다. 예, 그럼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하, 아홉 시 삼십 분에 중곡이동 주민센터에 도착했고요. 대기 중곡이동 주민센터 바로 옆 건물이시네요. 예, 프로그램 켜고 이제 다음 콜 한번 또 볼 건데 어디 가는 게 있나 좀 잘 보겠습니다. 아마 제가 보기에는 포천에서 한 세 시간 이상 콜 못 잡으신 분들은 이 콜 잡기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면 그만큼 기회에 대한 기회비용의 눈높이가 높아졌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저는 일단 바로 와서 잡은 거라 뭐 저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어 좋은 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서울이니까 좀 키로수를 좀 낮게 놓고 볼 건데요. 어디 가는 거 있나 좀 보겠습니다. 자, 다음 콜 또 잡아보죠. 안녕하세요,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네네네.
안녕하세요. 아, 씨유 능동 캐슬점에 계신 거 맞으실까요?
네. 그 뒤에 빌라가 있어요, 하나.
아, 그래요? 아, 예, 일단 이동 한 오 분 정도 걸리니까 가서 전화 드릴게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열 시 삼십사 분이고 한 시간 만에 잡았네요. 대리운전 콜이 너무 없는 거 있죠. 네, 겨우 잡은 게 이거 하나인데 지금, 어, 손님 거리가 삼백 미터 정도 되는데요. 장안동하고 요 일대 성수동에서도 콜이 지금 없습니다. 기사님들은 너무 많고요. 일단은 제가 이번에 가기로 한 곳이 양지리, 남양주 오남읍 양지리를 가볼 거예요.
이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요금은 사만 천 원, 콜마너라는 프로그램으로 잡았고요. 여기 바로 앞에서 출발, 저기 씨유 저기 앞에서 가는 거라 요걸 한번 가서 양지리에서 한번 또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 어려워도 뭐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 뭐, 어, 탑을 쌓지 않겠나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다시피 한번 가볼게요. 여기 씨유 뒤에 빌라가 있다고 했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고객님 대리운전 부르셨죠? 오남읍 양지리 맞으세요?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해서 일로요. 네, 들어가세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네네.
아, 예, 그 사근동 한양대학교 병원 호출하신 거 맞으신가요?
네네.
아, 예, 제가 근처에 있어서 한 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 보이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연락드릴게요. 자, 안녕하세요. 그래서 여기 지금 오남리에 도착을 했고요. 오랜만에 오남리에 도착을 했네요. 아, 오남리 거주하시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선 지금 대리운전 프로그램 켜보고 있고요. 오남리, 어, 역시 쉽지 않군요. 제가 오자마자 제가 콜 하나 잡았었는데 성동구 가는 건데 취소됐습니다. 사만 육천 원이었거든요. 티맵인데 연락 다 하고 가려고 딱 했더니 딱 취소를 하더라고요. 뭐 장난일 수도 있고 진짜일 수도 있겠지만 뭐 어쨌든 뭐 다음 콜 잡아보면 되니까. 지금 저는 여기서 음, 하남 쪽, 성남 쪽, 그 다음에 어, 연, 연천, 포천, 여주, 이천, 그다음에 용인 쪽 요렇게 어, 욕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을 좀 치고 나갔다가 들어오는 콜을 잡으면 그래도 순간 매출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좀 상황이니까 어, 요렇게 한번 지정은 해놨고요. 뭐가 들어오든지 어쨌든 가야겠죠. 그래서 금액적인 부분과 가성비를 보고 다음 콜을 또 잡아볼 건데, 여기 청구 아파트 사거리인데요. 여기서 한번 기다려 볼게요. 성동구 가는 게 취소되길 잘했습니다. 제가 바닥콜로 이게 딱 떨어지는 순간 아, 이건 내 거다라는 게 확신이 들어가지고 잡았거든요. 티맵 대리를 켜기도 전에 바닥에 떨어지더라고요. 티맵 대리에서 연수동 대우 일 차 아파트 요금은 십만 얼마에 이거 뭐 얼마야?
십만 삼천 원. 와, 이 정도면은 뭐 토요일 치고는 거의 일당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요거 세 콜로 이제 매출 이십만 원 달성하는 거잖아요. 요거 바로 가겠습니다. 연수동 가가지고 또 하나하나씩 이제 옆으로 가든 위로 가든 해가지고, 어, 토요일은 어쨌든 열두 시부터 시작이니까 열심히 한번 또 가서 여기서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내가 내곡리 가는 길은 왼쪽에 또, 어, 오남리에서 안전하게 가는 길이 있으니까 여기로 이렇게 쭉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왼쪽 길로 해서 고속도로보다 위험하니까 이쪽으로 해서, 어, 여기 사람들 동네 길이니까 여기로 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거리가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바로 가서 연수동 가보도록 할게요. 계세요?
남기시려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아,
연락번호를 남기시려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계세요? 대리운전 왔습니다. 아, 예. 아, 어쩐지 그냥 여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거 막 돌아봤거든요. 어디 계시나 주무시나 하고. 아, 아니에요. 제가 또 눈치가 있어가지고. <laughs> 아, 저, 잠깐만요. 저 타고 온 거 있어가지고. 아, 주소가 여기 이노벤티지 바로 나와가지고 한 바퀴 돌아봤어요. 혹시 주무시나 하고. 아니에요.
어, 어, 잘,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잘 가. 어. 알았어, 알았어, 갈게. 아, 잘 들어가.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네, 고객 연수 대우 일 차 맞으세요?
예.
예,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예.
중간에 그 인사해가지고
아니,
가다가 가다 그 시흥 들리거든.
예.
그건 좀 더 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죄송한데 시흥 들리는데 먼저 알려주실래요?
예, 예. 시흥시 매화로, 매화로 일사오 번지.
매화동이에요?
뭐 어쨌든 가는 중간 가는 가는
어. 아니까.
예.
그래, 그래.
예, 일단 가겠습니다.
예. 저.
예. 자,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번호가?
아, 아, 뭐, 저, 저, 아, 대동월드 찍으시면 대동월드.
뭐 대충 뭐 아무거나 찍으면. 아, 대동월드 감사합니다.
예. 아, 저 타고 하시는구나.
예, 아, 그래가지고 여, 여, 여기서 들어가는 거.
<laughs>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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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이만 원 더 드리면 되죠?
아, 예, 감사합니다, 고객님. 네. 네. 좋은 주말 보내세요. 연수 대우 아파트 적십자병원 근처인데요. 이제 도착했습니다. 오면서 매화동 들렸다가 왔는데 매화동 경유 이만 원 추가 받았는데 시간은 한 이십 분 정도 추가된 것 같거든요. 근데 일단 여기 도착을 했는데 대리운전 콜 이렇게 켜, 켜보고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십만 삼천 원의 요금도 괜찮았는데 이만 원 매화동 추가 요금 받는 바람에 십이만 삼천 원의 요금이 됐네요. 결국에는 수수료 빠지는 이만 원이니까 이만 오천 원, 와, 십삼만 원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요. 한 시간 십오 분 운행했거든요. 대박이네요. 자, 일단 여기 왔는데, 음, 근처에 뜨는 콜 보고 있거든요. 어쨌든 뭐 움직이는 것보다 일단 여기서, 아, 아, 여기, 아, 어렵다. 인천 항상 올 때마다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어, 고향 파주 쪽으로 넘어가는 대리운전 콜이나 아니면 서울권 들어가는 거 있으면 자꾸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전, 음, 분위기는 그래도 하나 정도는 잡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그래서 여기 옆에 대동월드 쪽으로 왔고요. 어, 고객님이 대동월드로 가라고 하더라고요. 대동월드가 여기 바로 옆인 것 같은데, 여기, 어, 쇼핑몰 같은 느낌이 살짝 드네요. 이 라인이 또 뭐 번화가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인천은 잘 안 오지만 그래도 올 때마다 항상 뭐 뭐라도 꼭 잡고 가긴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대동월드 근처 이쪽에서 번화가에서 좀 기다려보고, 뭐 고향 파주 쪽이나 넘어가는 콜 있으면 잡고 넘어갈 계획입니다. 시간대가 한 시 이십 분이다 보니까 조금 좀 불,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뭐 하나 정도는 항상 늦어도, 어, 가는 건 있더라고요. 자, 여기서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도 많고 그나마 조금 불빛이 화려하네요. 자, 지금 한 시 삼십 분인데 동춘동에서 의정부 가능동이 떴습니다. 지금 가고 있고요. 어, 일 점 팔 킬로미터 부근에서 뜬 건데 의정부 가능동 육만 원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와, 그래서 가능동이 여기서 의정부가 육만 원에 뜨다니 저도 참, 어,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인데요. 대리운전은 진짜 참 몰라요. 어느, 어느 순간에 어디가 뜰지 어떻게 될지는 진짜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튼 의정부 가능동은 저희 집 근처이기도 하고, 뭐 가면은 요거 타고 가서 동네골 샤샤샥 하면서 마무리 져도 오늘 깔끔하게 하루 괜찮게 마무리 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고 있고요.
자, 일단 삼 분 남았습니다. 바로 이동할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주소는 못 받았는데 가능동으로만 얘기하더라고요.
또 내비 찍어놨어.
아, 예, 감사해요. 이거 보고 가면 될까요? 네, 그럼 출발합니다.
마루도 좋아하세요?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혹시 결혼하셨어요?
어?
결혼하셨어요?
네.
저희 애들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집에 <laughs> 잔뜩 있습니다. 이런 거. 마그네트, 칸초. 두 시 삼십사 분에 의정부 가능동 의정부역 후문에 이제 막 돌아왔거든요. 뭐 운행 괜찮았습니다. 한 오십 분 정도 진행한 것 같은데 어, 굉장히 또 신속하게 여기 왔는데요. 이제 이제 집 방향 대리운전 콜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동두천, 양주, 그 다음에 포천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들어가는 거 있으면 갈 거고요. 뭐 여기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가격만 괜찮으면 또 민락동이나 이런 데도 음, 운행해 볼 만할 것 같고요. 자, 지금 분위기상 의정부 신시가지로 가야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뭐 고만고만한 게 지금 뜨긴 뜨는데, 어, 바로 앞에 송도 가는 게 또 떴네요. <laughs> 송도 방금 거기서 왔는데, 아, 이건 못 갑니다. 자, 요 앞으로 한번 나가서 의정부 신시가지 쪽에서 대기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아, 예, 닭이봉이 계시죠? 아, 예, 대방 일 차 가시는데 제가 십 분 안에 도착 가능합니다.
네네네.
조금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네.
아, 예, 금방 갈게요.
빨리 좀 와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자마자 우회전 해주시고.
예. 네, 이렇게 괜찮으실까요?
네네네.
예, 종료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이렇게 여기 옥정동에 막 도착을 했고요. 주말 토요일은 어, 의정부 신시가지에서 옥정동은 정말 무적입니다. 제가 봤던 것만 해도 한 일곱, 여덟 개 정도 됐는데 이만 원부터 시작해서 삼만 원까지 다양하게 뜹니다. 옥정, 고읍, 삼숭, 덕정, 덕계 이렇게 다섯 군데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어, 욕심을 좀 부려봤는데 조금 한 십 분 정도 기다리니까 삼만 원짜리가 하나 올라와서 딱 잡았는데 고객님이 약간 비싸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 수요와 공급, 대리기사님들이 거기 지금 없었고 옥정동으로 오시려는 고객들은 상대적으로 많았기 때문에 가격이 순간적으로 뭐 체감적으로 뭐 오천 원인데 평상시에 이만 원에 왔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만 원은 민락동에서는 가능할지 몰라도 신시가지에서는 살짝 조금 어, 어렵지 않은가 싶습니다. 자, 오늘 전체적으로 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첫 출발은 제가 어, 중곡동을 갔는데 중곡동에서 한 시간 동안 대리콜을 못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거를 만회할 수 있게 오남리 사만 천 원짜리를 잡았죠. 오남리 제가 간 이유는 그냥 오남리 자체가 워낙 자-, 자신 있고 포천으로 가는 거, 가평으로 가는 콜들이 가끔 떠주기 때문에 사실 그걸 기대하고 갔는데 처음에 제가 어, 어디야? 성동구를 잡았는데 취소됐잖아요, 티맵이. 그게 참 다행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바로 뒷콜이 어, 연수구를 가는 건데 그게 십삼만 원짜리 대리콜이 될지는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무튼 그거에 의해서 연동을 탄력을 팍 받아가지고 도착하자마자 동춘동에서 의정부, 의정부에서 또 마지막 여기까지 딱 이렇게 어, 순, 순차적으로 탁 탁 탁 탁 하니까 옥정동이었습니다. 무튼 어, 시간 대비 효율은 굉장히 만족하게 잘 운영을 했고요. 토요일은 늦은 시간부터 대리운전을 하는 게 오히려 저한테는 조금 어, 맞더라고요. 초반에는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운 좋게 뭐 골프 콜이든 장거리 콜이든 하나 잡으면 그 도착해서 그 다음 코스에서 멍타임, 즉 대리운전 콜이 없는 시간을 굉장히 많이 보내거든요. 덥기도 덥지만 무튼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늦게 나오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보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항상 늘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약간 익사이팅하고 다이나믹하고 여러분들이 가보지 못한 곳 가지 못했는데 다음엔 꼭 제가 제대로 된 곳 한번 가서 또 멋지게 그 동네 분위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